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연평만신입니다.
선생님, 오늘 제가 드릴 질문은 이게 특별히 우리나라만 조금 지금은 없는 예전에 우리나라에 있었던 케이스인데, 양력으로 1월, 2월생들이 한 해 학교를 빨리 간다거나 그래서 우리가 흔히 빠른 생이라고 표현하는 그런 세대가 70년, 80년대 세대, 90년대까지 뭐라 해도 그 정도 세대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네. 네, 네,
근데 이 사람들은 띠를 당연히 음력으로 보긴 하겠으나 자기 운은 어느 쪽으로 맞춰가는지 그걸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네. 어, 보통은 빠른, 그렇게 보시는 분들 많으세요. 전화, 이제 상담 오셔서 제가 양력으로 하면 뭐 돼지띠인데요.
네. 뭐 토끼 띠고 그렇죠. 이쪽 띠 저쪽.
양력으로 보면 개띠고요.
그렇죠.
이제 그렇게 보시는, 아, 네, 반대로 했구나.
음. 네.
양력으로 보면 돼지띠고,
네.
그리고 네, 개띠고, 음력으로 따지면 제가 돼지띠예요.
음력을 아, 예, 보면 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은 옛날부터 음력을 따졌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음행 그거를 따지다 보면 음력으로 따졌었어요. 근데 이게 뭐 옛날에도 음력도 있었고 양력도 있었겠지만 지금은 보편화나 세계화된 그 달력이 거의 그 양력으로 얘기를 하지 음력으로는 얘기를 안 하잖아요.
음. 그죠. 그렇죠. 비즈니스상으로는 양력을 기준.
우리가 8월에 만나요 그랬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8월하고 외국 사람들이 말하는 8월하고는 전혀 틀린 그거기 때문에 오히려 사주를 본다거나 무슨 자기 그 기운을 따진다거나 그럴 때는 양력보다는 음력으로 보셔야 되고, 유독 그러신 분들은 있어요.
<laughs> 추석. 네. 그렇죠. 네. 음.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태어난 날, 달에, 그러니까 연과 월과 달에 있는데, 날이 있는데, 애기가 예를 들어서 개띠야.
월. 네.
근데 애기가 뭐 사주로 따지면 6월 달은 그러니까 그 달이 안 좋은 달이 있어요.
네네네.
그러면 양력으로 세라고 할 수도 있어요.
생일을.
네.
네네네.
생일밥을 음력보다는 얘는 양력으로 먹어. 그래야 조금 더 좋은 어린이가 될 수 있어. 더 이제 크게 될 거야. 라고 얘기를,
사실은 그게 아니라 피해 가려고 하는 거군요.
네, 안 좋은 거를 조금 피해가기 위해서 음력보다는 양력으로 하는 경우도 있는데, 요새 같은 경우는 이제 애들은 음력을 잘 모르니까 엄마들이 보통 다 양력으로 생일을 해드리잖아요.
음. 그렇죠. 네네네. 해버리죠. 네.
근데 유독 그래도 아시는 분들은 챙기거나, 그리고 자기가 음력으로 생일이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애기들한테도 꼭 너는 양력으로, 음력으로 밥을 먹어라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꼭 뭐 빠른이라고 해서 헷갈리다고도 할 수는 있는데 그래도 좋은 게 좋은 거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그죠?
좋은 쪽으로 가야지 좋은 거죠.
음.
<laughs> 항상.
그러기 때문에 저희가 받은 것도 보면 정말 음력으로 자기가 태어난 날이 언젠지, 그리고 양력으로도 봐서도 그분이 어떠한 성향이 있냐고 이렇게 보면 거의 보통 그 자기의 뭐 한 1, 2개월 빠르긴 또 할 수도 있고 늦을 수도 있기는 하지만 그 해에 맞는 성향을 갖고 계신 분들 되게 더 많으세요.
네네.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봐서는 뭐 내가 빠른이다, 내가 뭐 이걸로 봐야 될지 저 양력으로 봐야 될지 음력으로 봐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하신다고 하면, 제가 개인 소견으로 보면 음력으로 보시고 음양이나 뭐 저희가 사주나, 저희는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이제 내려서 받는 거기 때문에 신점을 보는 사람으로서는 솔직히 그것도 중요하기는 하지만 할머니 할아버지 내려서 주는 말이 더 많잖아요.
그렇죠. 네네.
근데 저희는 솔직히 실상은 그닥 그게 중요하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뭐 택일력을 본다던가 뭐 이제 사주로 사주풀이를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음력으로 하시는 게 더 정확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